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밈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미는 거 말고요. 네. 밈은 인터넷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에서 퍼져나가는 여러 문화의 유행과 파생, 모방의 경향 또는 그러한 창작물이나 작품의 요소를 총칭하는 용어입니다. 어, 제가 풀어서 설명해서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온라인상에서 유행하는 유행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나온 지 조금 오래된 밈이지만 음, 설교와 관련해서 하나의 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걸그룹 엔믹스의 혜원이라는 가수가 해서 유행된 외모 체크라는 네, 그런 밈이 있습니다. 네, 성도님들 나중에 손주를 만나시거나 자녀와 대화하실 때 외모 체크 이렇게 해줄래? 라고 하시면 우리 신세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이 외모 책이 아닌 신앙 책, 네, 하면 할수록 민망하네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보며 어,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지난 수요일 새벽부터 나누고 있는 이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한마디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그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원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방신을 섬기며 우상숭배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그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며 회개할 것을 촉구하십니다. 본문 말씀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에 빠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시죠. 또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그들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냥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가증한 것을 버리고 돌아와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가증한 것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계속해서 나누고 있듯 우상과 그 우상을 숭배하는 모든 행위를 가리킵니다. 가증하다라는 이 말의 원어의 뜻은 토해낼 만큼 질색하다, 소름 끼칠 정도로 싫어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많은 죄악들 중에서 특히 우상숭배의 죄를 미워하고 싫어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를 결단하는 사람은 가증한 것, 곧 자신의 삶에서 우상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우상을 제거하는 것은 단순히 주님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라는 입술의 고백뿐 아니라 삶의 고백의 자리, 삶의 모습 또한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 본문 말씀 사 절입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이 말씀에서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라는 부분을 찾으셨나요? 네, 한번 밑줄을 쳐주시고 이렇게 위로해서 마음의 할례라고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때때로 성경책에 밑줄을 긋는 것, 또 형광펜으로 표시하는 것에 마음의 어려움이 계신 분이 몇 분 계셔요. 그런데 우리가 천국에 가실 때 깨끗한 성경책을 가지고 가시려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말씀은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라는 말씀은 마음의 할례를 의미합니다. 창세기 십칠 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팔 일째 되는 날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후로 할례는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에서 매우 중요한 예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 육체의 할례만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마음의 할례의 필요성을 강조하는데요. 그렇다면 마음의 할례는 무엇일까요? 몸의 할례가 포피를 제거하는 것이라면 마음의 할례는 삶 속에서 죄악된 요소를 제거함으로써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이 장 말씀에서 이 마음의 할례가 중요하다라고 강조하죠. 정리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가증한 것, 곧 우상숭배의 죄를 버려야 하는데, 그것은 단순히 입술로 회개를 고백하며 우상숭배의 죄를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 곧 삶에서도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라는 것은 사람이 자신의 사고와 가치관과 우선권 등 행동을 지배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세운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삶은 입으로만 회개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변화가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삶의 방향이 세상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말이죠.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잠깐 나의 신앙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방향이 세상의 중심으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 중심으로 가고 있는지를요. 우리가 내 입술로는 나는 하나님을 섬긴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지만 실제 살아가는 나의 삶의 자리인 가정, 직장, 사업장, 또 교회 안에서의 모습이 비그리스도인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하시며 혹 그렇지 못했다면 회개의 마음을 가지고 마음의 할례를 결단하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의 할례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곁에서 도와주시는 우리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붙들며 내 삶의 한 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삶에 드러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앞서 살펴본 것과 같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촉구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계속된 경고의 메시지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할례를 행하지 않습니다. 우상 숭배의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할 심판이 선포되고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과 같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탄식하게 됩니다. 십구 절 말씀에 슬프고 아프다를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창자가 뒤틀려서 견딜 수가 없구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자가 끊어질 듯한 아픔을 표현한 것이죠. 유다 백성들을 향한 예레미야 선지자의 견딜 수 없을 정도의 그 아파하는, 아파하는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학자들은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에 해당하는 선지자의 탄식 본문에 예레미야의 십자가라는 별명을 붙이기도 합니다. 이 본문이 주의 백성에게 임하는 그 심판에 대해 선지자 혹은 하나님이 느끼는 그 고통을 잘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예레미야 선지자뿐만 아니라 하나님 또한 같은 아픔과 고통을 느끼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도 담임 목사님께서 잠깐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죄의 길에서 돌아서기를 바라십니다. 자녀에게 매를 들고 싶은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녀에게 진노하고 싶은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는 자녀에게 잔소리와 어떠한 책망의 말이 아닌 축복의 말, 사랑의 말을 하고 싶어 하죠. 저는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신앙 체크라는 그 주제 안에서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탄식하게 하는 자녀인가, 아니면 기쁘시게 하는 자녀인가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니, 솔직하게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까지는 어렵더라도 탄식을 시키는 자녀가 되지는 말아야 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잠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신앙 그리고 나의 삶을 돌아보시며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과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탄식하게 하는 신앙생활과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이 새벽을 깨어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또 실시간으로 가정에서 참여하시는 성도님들 모두는 다 하나님의 기쁨의 자녀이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멘이 나와야 하는데 라고 적혀 있네요. 아, 목사님, 제가 얼마나 하나님 속을 썩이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성도님들은 없겠죠. 네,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오셨잖아요. 하나님의 기쁨의 자녀가 되어 가시잖아요. 부모에게 있어 가장 큰 자녀의 효도가 무엇일까요? 어, 자녀가 용돈을 많이 주는 것일까요? 또 자녀가 공부를 잘하고 또 성공하는 것일까요? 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부모님을 자주 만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기쁨의 때든지 슬픔의 때든지 말이죠. 모든 순간 부모님과 함께 공유하고 이야기하며 상의하는 것이죠. 어휴, 목사님, 부모가 안 돼봐서 모르셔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음, 저는 음, 삶의 기쁨의 순간 또 어려움의 순간 늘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과의 대화인 이 기도를 하시며 하나님과 끊임없이 관계를 맺고 소통하는 주님의 자녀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대화인 이 기도를 계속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로서의 첫 발걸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춘기 자녀가요, 방문을 콱 닫고 들어가시면 마음이 상하시잖아요. 혹 하나님이 들어오실 나의 심령과 마음의 문을 콱 닫고 계시지는 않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신앙 체크를 하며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정말 어려움의 때에, 위기의 때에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본문 말씀 삼십 절인데요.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본문 말씀 삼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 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네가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조금 더 와닿게 느끼기 위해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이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너 예루살렘아, 네가 망하였는데도 네가 화려한 옷을 입고 금패물로 몸단장을 하고 눈 화장을 짙게 하다니 도대체 어찌 된 셈이냐? 너의 화장이 모두 헛일이 될 것이다. 너희 연인들은 너를 경멸한다. 그들은 오직 너를 죽이려고만 한다. 여기서 예레미야는 유다를 창녀에 비유합니다. 어, 창녀가 손님을 유혹하기 위해 몸을 치장하듯이 유다도 연인들의 사랑을 받기 위해 눈에 잘 띄는 옷을 입고 보석과 향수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화장합니다. 네, 오해는 마십시오. 비유입니다. 뭐 실제 유다 사람들이 눈화장을 뭐 하고 향수 브랜드 평판 일 위, 뭐 조말론 향수를 뿌리며 화려한 옷을 입었다는 것이 아니라 본문 말씀 삼십 절에 연인들이 의미하는 애굽이나 바벨론과 같은 강대국의 도움을 받기 위해 각종 예물을 바친 사실을 예레미야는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 말씀 삼십 절은 유다 사람들이 자신과 그 나라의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강대국을 의지하였고 또 그 의지했던 강대국이 자신들을 멸시하고 짓밟았음을 지적하는 예레미야의 상징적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 앞에 찾아온 어려움의 문제, 고난의 문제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떠난 유다 백성들이 강대국을 의지한 것처럼 세상의 것을 더 의지하십니까? 그래서 나의 인맥, 나의 경험, 나의 지혜 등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을 더 의지하지는 않으셨나요?
물론 어떠한 문제 앞에서 나의 인맥, 경험, 생각 등을 무조건적으로 의지하지 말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문제 앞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는가를 점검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지 못했다면 앞으로의 삶의 어려움의 문제가 찾아왔을 때 사람을 의지하기에 앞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또한 마음의 할례와 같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부끄럽지만 제가 그랬습니다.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함께해 주세요 라고 기도는 하지만 머리 한쪽으로는 아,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처리해야지 라고 하며 하나님의 지혜와 말씀이 아닌 안진성의 지혜와 말씀을 의지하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자, 오해는 마십시오. 제가 뭐 성도님들을 혼내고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설교의 주제인 신앙 체크 안에서 말 그대로 나의 신앙을 한번 체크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어, 제가 의료계는 잘 모르지만요, 의료계에서 가장 잘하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진단일 것입니다. 건강검진 다 해보셨죠? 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검사를 받습니다. 그래야만이 이 사람에 대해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또 좋지 않은 질병을 발견했다면 치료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도 한번 영적인 진단을 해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의 어려움은 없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크게 세 가지 부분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첫째, 나는 마음의 할례를 받았는가? 둘째, 나는 하나님의 탄식의 자녀인가? 기쁨의 자녀인가? 셋째, 나는 어려움의 때에 세상을 의지하는가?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어, 잠깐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영적인 진단표를 한번, 진단표를 한번 작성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새벽 기도하며 하나님께, 하나님, 영적인 진단표를 작성해 보니 이 부분은 약했습니다. 주님, 새 힘 주셔서 이 부분을 강화시켜 주십시오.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 목사님, 저는 세 부분이 다 약한데요 하셔도 괜찮습니다. 교회의 브이아이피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더욱더 성전에 와서 주님을 붙들며 기도하는 것이죠. 주님은 결코 자녀의 기도에, 기도를 절대 거부하지 않으십니다.
오늘은 시월 십구일입니다. 시월 십구일자로 나의 영적 진단표를 작성하신 후 기도라는 처방전을 통해 내 삶의 모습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회복되시는 새벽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이 또 믿음이 주님 안에서 더욱 건강해지고 강건해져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의 자녀로 다 살아내시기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예레미야 사 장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을 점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구하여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을 가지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 내 여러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지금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가장 먼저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또 질병으로 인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몸의 질병도 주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님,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고삼 친구들, 또 재수하는 친구들, 또 편입을 준비하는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불안과 초조의 마음이 다 사라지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평안의 마음 그리고 지혜와 힘으로 모든 시험을 끝까지 잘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 시간의 예물과 물질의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